네, 오늘은 1월 14일 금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의 말씀, 관념적 신앙에서 실제적 신앙으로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 듣고 그것이 우리 마음에 새겨져서 30배, 60배, 100배 열매와 결실을 맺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거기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사마리아 땅을 떠나서 이제 갈릴리로 이제 원래 가시려고 했던 이제 갈릴리로 가시게 되죠. 이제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을 이제 피해서 이제 이렇게 가셨는데요. 자, 거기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44절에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죠. 이 부분은 우리 예수님께서 어떤 의도로 말씀하셨냐면 실제로 예수님께서 나사렛 고향에 가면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요셉의 아들, 그 목수 아들 예수 아니냐, 그 형제들을 우리가 알고 마리아도 아는데 하면서 자신들이 예수님을 안다는 거예요. 안다. 그러니까 안다라고 하는 그런 그 선입견과 그런 착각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진짜 모르는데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들의 그런 착각 속에 오히려 예수님을 배척하는 그런 모습들을 다른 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종교 생활을 오래 하고 또 신앙의 연륜이 길어지고 또 이제 직분을 받고 하니까 내가 예수님을 안다라고 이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안다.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들어서 압니까? 또 머리로 얼마나 많이 알아요. 그래서 말도 잘하죠. 그런데 이 안다라고 할 때는 이제 여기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경험하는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경험하고 오늘 이 본문에서도 보면은 이 사마리아 여인도 그랬고 오늘 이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받고 하면서는 이 왕의 신하도 그렇고 뭐냐면 경험하게 되는 거죠. 확인하게 되고 체험하게 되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정말 예수를 안다라고 하는 것, 예, 그냥 귀로 들어서 그냥 막연하게 아는 그런 지식이 아니라 내가 그 주님을 분명히 더 명확하게 성경을 통해 확인하고 그것을 넘어서 내가 삶에서 그것을 또 경험하는, 그래서 관념적인 주님에서 실제적 주님으로 나아가지는 이런 것이 주님을 진짜 아는 것이죠. 그래서 힘써 주님을 알아가야 되는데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사실은 잘 모르는데 많은 설교와 많은 오랜 그 종교 생활로 인해서 알고 있다라고 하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모른다고 생각하면 알기를 힘쓰지만요, 내가 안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목마름으로 간절함으로 주님 아는 일에 힘쓰지 않습니다. 겸손하게 힘쓰지 않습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정말 내가 사실 주님 너무 모르고 있습니다. 주님을 진짜 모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정직하게 고백하면서 힘써 주님을 배우고 알아가고 확인하고 그래서 실제적 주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안다라고 하는 이 잘못된 선입견과 착각 때문에 이 예수님을 고향에서 배척하게 되죠. 45절에 보니까 갈릴리에 왔고요. 사람들이 영접해요. 그리고 환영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루살렘에서 하셨던 여러 가지 것들을 보았기 때문에 갈릴리 고향에서 환영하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44절에서 말씀하신 거하고 이렇게 좀 뭔가 충돌되는 듯한데요. 이제 이 말씀은 이제 지금 당장 이 갈릴리 사람들이 반응이 좋아 보이죠? 예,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어떻게 되냐면 이 반응이 점점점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44절은 이제 전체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당장 요 갈릴리 땅에 있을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나사렛 땅에 가서 있을 일들, 그리고 이제 점차적으로 당신의 백성들이 이렇게 처음에는 환영했지만 점점점 예수님을 뒤로하고 대적하는 모습들까지 다 바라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지속적으로 반응하는 것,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하고 그분을 섬기는 모습이 처음에는 막 뜨거워요. 막 열렬해요. 그런데 점점 점점 반응이 점점 식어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무심해지고 둔감해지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떻습니까? 나의 신앙생활이 점점점 정말 뜨거워지면서 하나님을 향한 열망과 열정이 막 타오르십니까? 그래서 지속적으로 주님을 향해서 목말라 하십니까? 아니면 뭔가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반응이 점점 이렇게 사그라들고 마음도 사그라들고 열정도 사그라들고 그냥 지쳐가는 그냥 종교인이십니까? 여러분, 이 갈릴리 사람들, 지금 당장은 이렇게 좋아 보여도요, 점점점 그 반응이 시들어지고 결국엔 주님을 향해 등을 돌립니다. 주님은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물론 콕 집어서 나사렛 고향 사람들 얘기하신 거고요. 자, 예수께서 이제 갈릴리 가나에 이제 이르셨습니다. 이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셨다. 이 말은 이제 앞에 물을 포도주로 바꾼 그 가나 혼인잔치 그 사건을 이제 생각하게 하죠. 예, 같은 장소예요, 가나. 자, 거기에 왕의 신하가 이제 있다고 합니다. 이 왕은 헤롯 안티파스고요. 이 헤롯 안티파스 왕은 그 세례 요한을 이제 죽이고 또 예수님을 신문했던 그 왕이죠. 그 왕의 신하가 이름은 안 나와요. 이름은 안 나오는데 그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32km입니다. 32km, 약 32km. 좀 큰 거리죠. 긴 거리예요. 그런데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이 듣고 가서 안에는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죠. 이제 쉽게 말해서 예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왕의 신하는 믿음이 이렇게 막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소문을 들은 것이죠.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왕의 신하씩이나 되는 사람이 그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갔던 이유는 뭡니까? 목숨과도 같은 아들이 병들었기 때문이에요. 병들었기 때문에 달려가는 것입니다. 32km가 아니라 더 되어도 아마 달려갔을 것입니다. 그냥 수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소문을. 그러나 달려가게 한 것은 무엇이었냐면 내 아들이 병들었다는 거죠. 그러한 그 고통, 그런 슬픔, 그런 절망이 절박으로 바뀌어서 간절함으로 바뀌어서 그 들은 소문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 간절함으로 바뀌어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믿음의 사람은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어떤 그런 것을 보게 되냐면 고통, 고난, 어떤 시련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어떤 재료가 된다는 거죠. 재료. 그래서 하나님 고난이 고난으로 맞아 죽는 것이 아니라 시련으로 인해서 그냥 맞아 죽는 것이 아니라 그 시련이 하나님께로 달려가게 하는, 그냥 모두가 듣는 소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맛보고 경험하고 체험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으로 그렇게 바꾸어지게 되는 이런 놀라운 재료로 이 고난과 시련을 사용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왕의 신하씩이나 된 사람이 그래서 그 예수 향해 정말 절박함으로 달려갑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거는 이제 왕의 그 신하, 그 신하를 두고 한 말이기보다는 거기 몰려있는 수많은 유대인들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예수님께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을 막 밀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구경꾼들이에요. 호기심이 많습니다. 얼마나 신기합니까? 예수님이 막 이렇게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키니까. 오늘날 수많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 꽉꽉 차 있지만 거기에는 구경꾼들도 많습니다. 그저 어떤 습관에 젖어서 어떤 면에서는 그냥 호기심 때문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한 어떤 경험과 체험과 믿음도 없지만 친밀한 관계도 없지만 그러나 그냥 그 어떤 라이프 스타일로 그냥 있는 것이죠. 주님은 그들의 어떤 이 믿음 없음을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어떤 그 호기심을 자극하는 것들에 휘둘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다 예수님 떠나죠. 예수님이 이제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에 충족시키지 못하니까, 자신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니까, 자신들의 그 호기심을 자극하지 못하니까 결국 예수님을 다 떠나게 됩니다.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내려오소서. 주님이 이제 같이 가주시기를 원한 거죠. 내려오소서라는 이 말씀 안에는 같이 가주셔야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같이 안 가주시고요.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사실은 굉장히 적절한 응답이시죠. 왜냐하면 32km나 되는 거리를 같이 내려가면 그 사이에 죽습니다. 지금 이 신하의 요청은 뭐냐면 죽기 전에 내려와 달라고 하니까 그냥 말씀으로 고쳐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가는 도중에 죽을 판이니까 그냥 이제 주님은 아시고 그냥 말씀으로 가라 합니다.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 너무 놀랍죠. 예, 그래서 믿고 갔대요.
아마 이 믿음은 뭐 대단한 믿음이라기보다는 사실 왕의 신하 입장에서는 좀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내가 왕의 신하인데 그래도 근데 어떤 이런 마음이 있었겠지만 이 절박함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고 정말 지푸라기 잡는 마음으로 왔고 또 이 가라 이 명령 앞에 그저 돌아갈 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내려가는 그 길목에서 종들이 막 달려온 겁니다. 아이가 살았습니다. 근데 막 기뻐가지고 막 뛰는 게 아니라 물어봐요. 언제 났냐? 언제? 7시입니다. 그러니까 오후 1시죠. 플러스 6 해서 오후 1시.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예수님이 가라 한 말씀 그 시기랑 시간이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온 집안이 다 믿게 되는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처음엔 소문을 들었죠. 그 소문을 들었고 막연했지만 지푸라기 짚는 마음으로 그렇게 그 고난 때문에 간절함으로 주님을 붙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확인하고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온 집안이 다 믿음으로 세워지는. 네, 여러분 이제 많은 메시지가 있지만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라고 하는 이 아버지의 마음, 자기 자식의 어떤 비참한 상황, 이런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다 토로합니다. 이렇게 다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비참함과 소망 없음을 직시하고 그 우리의 그 아픔을 이렇게 다 들춰내야 됩니다. 다 폭로하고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런 정직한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 왕의 신하가 이렇게 비참한 죽게 된 상황을 정직하게 고백하고 도움을 구하는 이 모습, 이 기도의 모습이 참 하나님 앞에 귀하다. 그 생각이 들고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 가지 적용점이 있지만 제가 여기다 체크를 했지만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관념적 믿음일 때가 많아요. 그냥 알고 있다, 안다, 나는 알고 있다, 머리로만. 그러나 우리 믿음은 실존적이며 실제적인 믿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소문으로 그냥 귀로 들었던 신앙에서 멈추지 마시고 끊임없이 그 어떤 고난이나 슬픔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재료로 쓰시면서 더 절박함으로, 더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고요. 그 가운데 확인하시고 체험하시는 그 자리까지 가셔야 돼요. 그래서 가라 그러면은 가보는, 이런 실제적인 믿음. 여러분 가라 했는데 갈 수 있는 거 여러분 쉬운 거 아닙니다. 그렇죠? 가라 했더니 내 아들이 나았다 믿고 가더니 이건 정말 실제적 믿음이죠. 실존적이고 실제적인 믿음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이 우리의 실제적 믿음을 요구하고 계세요. 알고 있다 착각하지 말고 그 실존적, 실제적 믿음으로 나아가서 주님을 맛보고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슬픔과 고난이 예수님께 달려가게 하는 재료가 된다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왕의 신하를 고치신 그 주님께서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난, 우리의 괴로움을 능히 고치실 수 있는 분임을 믿고 확신하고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고 또 가라 말씀하실 때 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길 소망합니다. 구원받은 자가 적다 그래요. 예, 교회 안에 성도는 많지만 구원받은 사람은 적다. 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있지만 그 사람들은 다 결국 주님을 떠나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정말 관념적 믿음이 아니라 실제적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앞에 순종함으로 실제적 믿음이 되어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